야성의 들어라. 기사도를 부탁한다. 야성의 포효를
천벌을 내려주마.
자, 부탁한다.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재촉하지 마! 거기니까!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어둠의 날개여.
찬란한 어둠이야. 꿰뚫어라.
마지막까지 버틴다면 상을 내리지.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황제의 힘을 보아라. 자,
지옥에나 떨어져.
극형에 처하노라.
히야!
산산조각 내주마.
야!
어둠의 날개여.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지옥의 어둠이 니놈을 삼킨다.
찬란한 어둠이야. 자,
지옥에나 떨어져.
치유의 노래를.
황제의 힘을 보아라. 극형에 처하노라.
어둠의 날개여.
지옥의 어둠이 네 놈을 삼킨다.
나 지금 열받았어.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지옥에나 떨어져.
찬란한 어둠이야. 자,
더욱 강하게.
어둠의 날개여.
황제의 힘을 보아라. 자!